2022년 12월 7일 수요일, 어제 시청자분한테 히트2를 접냐고 하면서 연락이 하나 왔습니다. 아니 뭐야, 나는 접는다는 소리를 한 적이 없는데. 아니라고 했지. 그랬더니 접는다는 얘기가 나왔다, 뭐 그렇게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 아니 도대체 그런 말이 어디서 나왔냐 물어봤지. 히트2 공식 홈피 커뮤니티 게시판에 내가 게임을 접는다라는 얘기가 나왔다는 거야. 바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아 진짜 있더라고. 내가 히트2를 접는데? 아니 제가요? 제가 게임을 접는다고요? 아니 나는 좀 더 하고 싶은데. 이게 또 보니까 제가 어제 업로드했던 영상에서 매주 정기점검이 끝날 때마다 넥슨 얘네들이 하는 짓거리가 너무 꼴보기 싫어가지고 점점 현타가 오고 게임에 대한 애착이 사라지고 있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걸 가지고 게임을 접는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신 것 같아. 야, 이게 유튜브가 이런다니까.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듣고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아니면 아싸리 그냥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대로 프레임을 씌워버린다던가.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때만 해도 그래. 게임이 하나 출시를 했어. 썸네일에다가 게임 이름을 아주 대문짝만하게 크게 적어놓고, 방송 제목에다가도 게임 이름을 적어놓고, 영상 더보기 설명란에도 이건 무슨 게임이고 언제 출시를 했다, 뭐 그렇게 상세하게 적어놔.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채팅창 고정 메시지에다가 게임 이름 적어놓고 영상 화면에다가도 대문짝만하게 게임 이름을 적어놔. 그럼 들어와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이거 무슨 게임이에요? 어쨌든 간에 저는 히트2를 아직 접을 생각이 없습니다. 물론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매주 정기점검을 할 때마다 현타가 오고 게임에 대한 애착이 사라지고 점점 정내미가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아니 진짜 얘네들이 하는 짓거리가 너무 꼴보기 싫은 거야. 우선 정기점검은 매주 수요일 아침에 합니다. 근데 그 전날 밤에 패치 노트를 미리미리 공개해주더라고. 그러면서 또 소통 채널이라고 하는 게시판에다가 개발자의 편지라는 내용의 게시글도 같이 업로드를 합니다. 그 리니지 모바일로 따지면 CM 아지트 같은 거지. 근데 진짜 아무래도 이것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 아니 자 봅시다. 패치 노트가 올라왔으니까 당연히 패치 노트를 먼저 들어가서 볼 거 아니야. 근데 패치 노트에 뭐 내용이 없네. 횡해 그냥. 그걸 보면서 얘네들은 진짜 일을 안 하나? 뭔가 게임을 관리할 생각이 없나? 뭐 그런 생각이 들고 있을 때 개발자의 편지를 들어가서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그냥 빵 하고 터져버리는 거야. 욕하면서 때리는 놈보다 착한 척 할 거 다 하면서 말리는 놈이 더 얄미운 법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그냥 딱 써있어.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힘드셨죠? 저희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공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최대한 빠르게 패치를 해드리려고 계획 중입니다. 아우 개얄미워 진짜. 이거 지금 해주겠다는 말이 아닌 거잖아. 어제 패치된 것만 해도 그래요. 쪼렙 지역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골드 수급량이 상향된다, 뭐 그런 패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걸 또 개발자의 편지에다가 언급을 했대. 여러분 골드 수급량을 개선해드리겠습니다. 아니 도대체 얼마나 상향을 시켜주려고 이렇게 거창하게 떠들고 있대. 그래도 뭐 나름 희소식 아니겠습니까? 이제 더 이상 물약값 때문에 허덕이는 일이 없는 건가? 뭐 그렇게 나름 기대를 했었지. 근데 막상 사냥을 해보니까 확실히 몹들이 골드를 주는 게 조금 늘어나기는 한 것 같은데 뭔가 좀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아니 뭔가 되게 괜찮아진 것 같으면서도 조금 애매한, 개발자의 편지에서는 뭔가 드라마틱하게 게임의 질 향상을 해주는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으로 아주 거창하게 말을 해놨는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었던 거야. 그냥 뭐 말로만 나불나불나불나불. 아니 이러니 열이 안 받겠냐고. 그래서 고민을 좀 더 해봤는데 이제 더 이상 히트2에다가는 과금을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또 개가 똥을 끊지 하면서 뭐라고 하실 분들 아니 분명히 계실 거고, 실시간 스트리밍을 진행하면서도 제가 몇 번이건 더 이상 과금을 안 하겠다 말을 했었지만 그새를 또 못 참고 깨작깨작 과금을 하고 또 하다가 결국에 9천만 원이라는 돈을 꼬라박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번엔 진짜야. 솔직히 말해가지고 현재로선 히트2에 대한 흥미가 반쯤 사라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니 게임은 재밌게 잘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하는 짓거리가 너무 추잡하니까 꼴도 보기가 싫은 거지. 막말로 지금 당장 갈아탈 만한 게임이 새로 출시를 한다면 아주 미련도 없이 갈아탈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갈아탈 만한 게임이 지금 당장은 없잖아. 거기다 지금 제가 장기 프로젝트 같은 거를 하나 하고 있습니다. 부캐를 50레벨까지 키워가지고 캐릭터 선물하기로 본계정한테 보낸 다음 그걸 합쳐서 spec up을 해버리는 거야. 뭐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계정 창고에 쌓아놓은 패키지만 해도 이게 몇백만 원어치입니다. 지금 이 부계정이 50레벨을 찍는 순간 그냥 본계정은 미친듯이 spec up을 하는 거야. 아마 모르긴 몰라도 고대 변신이랑 고대 펫 한두 개 이상은 나올 겁니다. 거기다 표식으로 배우는 영웅 스킬도 한 개 생기는 거고 각종 잡다한 spec up들 아주 기대가 되는 거지. 이렇게 부계정을 50렙 찍고 본계정으로 옮겨서 본계정 spec up을 하고 나서부터는 슬슬 런각을 잡을 겁니다. 기껏 돈 들여서 spec up 다 해놓고 런각을 잡는다? 뭔가 이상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겁니다. 맞아, 내가 봐도 그래. 아니 근데 어쩌겠습니까? 이미 돌이킬 수가 없어졌는데. 솔직히 부계정 50렙 찍는 게 이렇게 오래 걸릴지는 몰랐거든. 아니 금방 될 거라고 생각을 한 상태에서 50렙 찍으면 패키지 옮겨서 이걸 까가지고 고대 변신 고대 펫 뽑고 미친듯이 spec up을 해보자, 뭐 그 생각으로 패키지를 좀 사놨는데 지금 이 부계정을 키우기 시작한 지 거의 두 달이 다 됐습니다. 근데 아직도 48렙이야. 진짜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부계정만 아니었으면 나 어제 접었어. 어제 별다른 패치도 안 해주면서 신규 펫 나오는 거 보고 삔또가 상했거든. 근데 아직 못 접어요. 접고 싶어도 못 접어. 부계정 50렙을 찍어야 되니까. 진짜 50렙 찍기만 해봐. 바로 spec up 한 다음에 다음 게임 알아볼라니까. 아니 진짜 원래대로라면 오래 걸려봤자 한 달 정도? 뭐 그 정도면 충분히 50렙을 찍고도 남을 줄 알았습니다. 반대로 부계정을 50렙 찍는 기간이 상당히 오래 걸린다 하더라도 어차피 저는 히트2를 너무 재밌게 잘하고 있기 때문에 못해도 6개월 이상은 진득하게 하겠구나, 뭐 그렇게 생각을 했었지. 야, 근데 얘네가 이렇게 나올 줄은 내가 알았나? 진짜 NC를 욕할 처지가 아니라니까. 오히려 NC가 더 괜찮아 보여. NC가 더 착해 보인다니까. 최소한 NC는 이렇게 빛광성 코스프레를 하면서 유저를 위하는 척 착한 척 선량한 척 뭐 그러지는 않잖아. 다른 게임을 막 까면서 우리는 안 그래요 뭐 이지랄 하지는 않잖아. 게임 출시 몇 개월 만에 이렇게 미친듯이 패키지를 꼼수까지 부려가면서 꾸역꾸역 팔아먹진 않았잖아. 아니 그러고 보니까 심지어 히트2는 게임 출시하기 전에 영상에서 이런 말도 했었습니다. 매출을 위한 꼼수를 부리지 않겠습니다. 똥을 싸라 그냥. 차라리 시원하게 화장실 가서 똥을 싸질러. 계속 똥방구만 껴가지고 주위 사람 미치게 하지 말고. 아니 이게 뭐야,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진짜 말이 나온 김에 리니지 모바일을 까는 사람들, 욕하는 사람들, 실제로 플레이하면서 불만을 토로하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이 욕을 할 때 게임에 컨텐츠가 없고 할 게 없고 게임의 완성도가 너무 떨어진다, 뭐 그렇게 욕하는 걸 보신 적 있습니까? 아니 없어. 솔직히 게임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게임이거든. 아니 툭 까놓고 말해가지고 자동사냥 AI라던가 게임의 전반적인 완성도 같은 건 현재 서비스 중인 자동사냥 모바일 게임들 중에는 탑입니다. 리니지를 쉴드 치는 거냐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뭐라 할 말은 없는데, 이 이게 사실이야. 리니지가 쌍욕을 처먹는 건 매번 말씀을 드리다시피 토악질이 나오는 과금 유도랑 유저를 그냥 개 돼지 이하로 취급하는 운영 때문에 그런 거잖아. 근데 지금 이 히트2는 사람들이 두루두루 욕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으로도 욕을 먹고 운영으로도 욕을 먹고 과금으로도 욕을 먹고 있잖아. 짝퉁 리니지로 게임을 만들 거였으면 최소한 리니지 모바일보다 더 괜찮게는 못 만들지언정 하다못해 리니지 모바일이랑 똑같이라도 만들어 놓던가. 아니 어떻게 리니지보다 나은 점이 하나도 없어요. 적당히 좀 해라 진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캐릭터 선물하기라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게임 접을 때 캐릭을 좀 팔고 접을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 캐릭을 팔 수는 있을란가 몰라. 뭐 어쨌든 간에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